왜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시장이 반응을 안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그에 대한 분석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을 토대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가격에 대한 이해를 좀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프라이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정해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경제학을 보면은 이런 그래프를 많이 보죠. 수요와 공급. 그래서 여기를 Q라고 놓고 여기를 P라고 놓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가격이 측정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요. 이거를 결정하는 두 가지 요인이 있죠. 하나는 공급이고 하나는 수요입니다. 이게 공급이고 <laughs> 이게 수요죠. 맞나요? 일반적으로 이제 가격이 올라갈수록 더 적게 원하고, 가격이 올라갈수록 공급자는 더 많이 팔아서 이윤을 남길 수 있으니까 더 많이 생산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어느 중간 지점에서 그 최적화된 Q랑 P가 결정이 되는 거죠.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주식이 왜 어려울까요? 주식이 어려운 이유는 이 공급 때문이 아닙니다. 이 공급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바로 이 수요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사람의 심리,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는데, 나의 심리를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들 것까지 다 예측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투자 주체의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수요를 어떻게 이끌어 가는지 그거를 예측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갑자기 이제 금리 인하하는데 시장이 반응 안 하는 이유랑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라고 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주식 투자를 하면은 주식은 심리다라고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게 됩니다. 주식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심리를 잘 알아야 된다. 그런 말들을 하는데, 좀 과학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객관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야, 이렇게 불확실한 사람 심리로 뭐 한다는 게 좀 마음에 와닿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식 투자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심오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심리라는 것을 우리가 변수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인풋 데이터로 심리를 넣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호재나 어떤 악재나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게 투자 주체들에게 어떤 심리를 불러일으키는지를 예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감에 의존하는 게 많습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뭐 과학적으로 다 될 것 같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 감도 뭐 수치화할 수는 있죠. 수치화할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공급 측면도 중요하지만은 수요 측면인 사람의 심리, 이런 것들을 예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조금씩 이제 본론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은 뭐냐? 심리를 얘기하면은 기대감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 안 하고, 사람들은 기대감이 있어야 주식 가격이 오르죠. 왜냐면은 이 기업이 어떤 이슈로 인해서 수익을 많이 낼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거죠. 아직 미래의 일이지만은 현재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상상하는 능력이 있잖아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현재 뭐 실적이 없어도 특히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만으로 뭐 시가총액 뭐 조단위 종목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아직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미래에 있을 어떤 호재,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이제 결론에 이제 거의 다다라 가는데요. 이 기대감이라는 것이 수요의 어떤 이제 threshold라 역할을 하는 거죠. Threshold, 스펠링 뭐였죠? Threshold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요 정도가 이제 투자자들이 다 느끼고 있던 기대감, threshold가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Threshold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새로운 또 정보가 인포메이션이 들어왔어요. 인포메이션이 들어왔는데 이게 우리 기대감보다 높다. 그러면은 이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추가로 이제 기대감을 더 끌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새로운 인포메이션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미치다. 이거는 절대적인 게 아니죠. 예를 들면 실적이 뭐 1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2조였다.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2조. 실적이 1조라고 생각했는데 5천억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5천억 적게 번 게 아니죠. 많이 벌었지만 기대감이 이 정도 수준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비해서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거보다 더 잘 나왔다. 그러면은 기대감이 더, 수요가 더. 그리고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이거보다 더 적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기대감 떨어지고 수요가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결론이 이제 다 나왔는데요. 결국에 핵심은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잘 나느냐 못 나느냐. 내가 만약에 예상한 거 그대로였다 라면은 여기에서 그대로죠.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변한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내가 1조를 예상했는데 1조가 나왔다고 우와 1조나 나왔어요 라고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2019년 7월로 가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깜짝 인하했습니다. 그런데 증시가 안 올랐다고 기사가 나왔어요. 왜 그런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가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했어요. 왜냐? 금리 인하는 사실상 기정사실화 됐던 만큼 영향이 제한적인 겁니다. 말은 깜짝 인하지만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기정사실화. 기정사실화 돼 있다는 겁니다.
아이고, 기정사실이란 뜻은 뭐냐? 이미 결정되어 있는 사실입니다. 이미 정해진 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예측을 벗어난 게 아니라 이미 결정이 되어 있는 거라는 거죠. 한자를 보면은 이미 기자, 원래, 이전에, 이미, 벌써, 그 다음에 정은 정할 정자거든요. 그래서 이미 정해져 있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미래에 발생하지만, 그러니까 현재랑 미래는 구분이 되어 있지만 미래에 발생하는 거여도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람의 예측 능력, 상상력으로 인해서 미래의 일이지만 현재 이미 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기사를 보면은 그래도 깜짝이라는 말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1.5%로 인하를 했는데 이 인하한 게 2016년 6월 이후로 3년 만입니다. 그러니까 3년 만에 하니까 그래도 꽤 오랜 기간 금리 인하가 없었다가 나왔던 조치였죠. 하지만 대부분이 기정사실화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로 한번 가볼까요? 코스피 차트인데요. 코스피 차트로 가보면 2019년 7월 18일로 가보겠습니다. 2019년 7월 18일이면 여기거든요. 자, 여기쯤에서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한 거예요. 7월 18일이면 여기입니다. 이렇게 볼게요. 여기 저점 부근에서 이제 여기에서 금리 인하가 나왔습니다. 근데 시장은 요지부동이죠. 시장은 움직이질 않았어요, 별로. 그 다음에 차트를 보겠습니다. 다음 날은 올랐네요. 다음 날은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을 했는데 쭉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금리 인하를 했는데 이렇게 더 빠져버렸어요. 마이너스 2.2%. 2019년은 힘든 시장이었죠. 그 날을 보면은 여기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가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의 주가입니다. 상당히 많이 빠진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오늘도 여기서 이제 장 끝나고 금리 인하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를 보면은 이제 깜짝이긴 했는데 이제 금리 인하는 8월에 예측이 됐는데 7월에 된 거죠. 7월 18일에. 한 달도 차이가 안 나는 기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예상을 했다는 거고요. 다 예측을 해왔다는 겁니다, 시장은. 자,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를 했는데 시장이 반응하지 않는 이유가 또 몇 가지 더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제 이전 영상에도 이제 언급을 했지만 여기 설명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같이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금리 인하가 이제 깜짝 예상보다는 좀 빠르긴 했지만 이게 여기서 끊어서 한국 경기가 취약한 데다 대경기 불안 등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는 이제 중립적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로 인해 플러스가 되는 효과가 있겠지만은 실물 경기 자체가 좋지 않다면은 금리 인하는 버프 정도, 어떤 물약을 좀 주는 그런 느낌이지만은 이게 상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재, 호재 다 합쳐서 상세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일단 반응은 한 거죠. 여기서 더 떨어지지는 않았으니까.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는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지금 다루려고 했던 게 아닌데 요거까지 그냥 일단 맛보기 <laughs> 일단 이것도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특성상 금리 인하 이슈가 원래 전통적으로 이제 영향을 미친 경우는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 부분들도 좀 같이 뭐 다루면 좋겠지만은 제가 생각했던 내용 하나는 그거에 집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